네, 안녕하세요. 영선크린테크입니다. 네, 오늘은 보행식 청소차를 납품하는 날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이태리 장비고요. 라보. 네, 현장은 부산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인데 기존에 쓰는 보행식 청소차가 고장이 나고 저희가 이제 AS를 몇 번 해드렸는데 이제 도저히 수리 비용이 많이 나오고 해서 이제 새 걸로 교체를 하는 겁니다. 네, 청소 장비들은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AS가 잘 되는 데서 해야만 나중에 쓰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뭐 청소차들이 저렴한 것도 많이 나옵니다. 뭐 저렴하다고 해서 다 너무 나쁜 건 아닌데 중국 장비도 막 잘 나오고 하는데 AS 받기가 힘들죠, 중국 장비. 네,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태리 라보 정식 대리점이기 때문에 뭐 부품이라든지 AS라든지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희 인근 대리점에서 구매를 하시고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네, 그런 부분을 고려하셔가지고 청소 장비 선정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저 부산의 명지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에 가서 한번 또 내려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파트에 왔죠. 아파트에는 기존에 쓰는 장비가 있지만은 또 한 대 더 구매를 하셔가지고 쓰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 청소를 시작하실 때 제일 처음에 이제 저기 이제 이거를
네. 네. 보행식은 뭐 사람이 밀고 당기면서 하는 거고, 이렇게 넓은 데는 또 탑승식이 있으시면 좋긴 한데, 네, 이렇게 이제 하시는 거니까, 네, 한번, 네.
이걸 먼저 해주시면 브러쉬가 내려가거든요. 아, 예. 올리면 다시 올라가고요. 예, 요것도. 예.
이동할 때는 올리고, 예, 이동할 때는.
예.
예, 그냥 이동할 때.
예, 이시고요.
네, 뭐 작동 설명은 뭐 누구나 잠깐만 한 5분만 설명을 들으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사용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하는데 사용하고 나서 관리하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또 그리고 또 세월이 가면 기계라는 거는 고장이 나니까 AS가 잘 되는 이제 업체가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청소가 끝나시잖아요.
네, 기존에 쓰고 있는 장비죠. 기존에 쓰고 장비인데, 네, 이것도 제가 몇 번 수리를 해드렸습니다. 수리를 해드렸는데 이제 한 대를 더 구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네, 오늘은 또 아파트 이렇게 납품을 하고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소차는 아까 서두에 얘기했지만 AS가 잘 되고 유지보수가 잘 되는 업체가 중요합니다. 여기는 부산 아파트 현장입니다. 네, 저희는 부산, 경남, 울산 전문적으로 하는 대리점이죠. 네, 그래서 청소 장비, 청소차 구매 판매뿐만이 아니고 임대까지 다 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임대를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